여기 맞아?
이래봬도 예약 안 하면 얼굴 보기 힘든 처녀보살이에요. 이니셜만 딱 대도 다 아는 대기업 총수들 단골이라니까.
아, 영 찝찝한데.
만나면 답 나오겠지.
처녀면 이쁘겠지? 당연히.
그래, 한번.
여자가 있네.
아, 저한테 여자가 있다고요? 어떤 여자? 어우, 소름 끼쳐.
아니, 얘 말고.
세라 씨 얘기하는 건가?
과거에 못 잊을 여자가 있어. 자넨 직업을 바꿨네. 이번엔 좀 더 길게 붙어 있어봐. 좋은 일 생길 거야.
누구나 한 번쯤 직업 바꾸고 그러지 않나? 당연한 걸 가지고.
너 팔자에 한 맺힌 남자가 있어.
네? 한이요?
그 남자 때문에 마음이 괴롭지?
맞아요. 우리 오빠.
아이고, 다들 순진하긴. 그래갖고 탐정놀이 하겠어?
탐, 탐정 같은 것도 그것도 점기에 나와요?
점기에 나오긴 알려줬으니까 알지. <laughs> 살면서 못 잊는 여자 없는 남자가 어디 있고, 아, 직업 한 번 안 바꾼 사람이 어딨어. 아, 그리고 여자가 남자한테 한 매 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?
보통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결혼운이 있다고 하면 다들 그런가 보다 하고 고개를 끄덕여. 원래 보통 그때 결혼하잖아. 그리고 삼, 사십 대 여자들이 왔을 땐 남편이 속썩이네 하면 <laughs> 아이고, 다 맞대. 물론 속썩이니까 왔겠지. <laughs> 다들 지들 얘기래지.
뭐야 그럼? 왜 설법사도 그런 건가?
그런 것 같아.
어때요? 도움이 좀 됐어요? 아, 난 영 헷갈리네.
아, 진짜 헷갈리네. 그래서 뭐 설법사 진짜라는 거야, 가짜라는 거야?
아직 몰라. 좀 더 봐야 돼.
아, 그럼 다음 스텝을 어떻게 밟으라는 거야?
너는 나랑 설법사 고객 리스트 보러 가자. 그리고 형은 저기 대학로 한번 가봐. 거기서 재현 씨가 연극했다 그랬거든? 거기 가보면 뭐 답 나올 것 같아.
오케이. 바쁠 땐 각개전투가 최고지. 응. 야, 신대리. 우리가 이 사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냐, 없을 것 같냐?
해결할 것 같은데요?
내가 지금 너 태우고 갈 것 같냐, 안 태우고 갈 것 같냐?
태우고 갈 것 같은데요?
이게 확률이 반반이구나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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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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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형님, 형님, 문, 문.
아, 진짜. 나도 대학로 사는데.
뱀파이어 탐정.